안녕하세요. 목포영신수산입니다. 오늘은 11월 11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물때는 아웃물이고요. 안강망 24척 5080상자, 유자망 12척, 조기 1670상자, 잡어 1090상자, 자망 1척에 홍어 450상자, 송 37척에 8290상자가 목포수협 위판장에 접수되었습니다. 배들이 다 나가서요. 목포 앞바다는 텅 비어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생선이 많이 나와 있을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5시에 첫 경매를 보는 가부터 찍었거든요. 보시면 오늘 또 민어 통치 나와 있고요. 방어, 삼치 나와 있고요. 옆에 방어 2마리, 그 다음에 덕자, 밴댕이, 농어 있고요. 농어 보이고 예쁜 꽃 참돔, 그 다음에 중하새우 몇 짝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물메기, 삼식이, 그 다음에 잡어 있고요. 장대도 조금 보이는 것 같고, 여기는 이제 갑오징어, 오늘 아기, 그 다음에 등태고, 상어 좀 있고요. 간재미가 조금 크진 않고요. 여기 이제 낙지도 있고, 잡어 조금 보이고, 참돔, 그다음에 바라조기, 갈치, 두띠갈치, 조금 갈치 많이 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도 한띠갈치, 그 다음에 이제 입에도 지금 바라조기, 참돔, 아기, 장어, 갑오징어. 오늘 배가 37척이에요. 37척에 8정산자라 굉장히 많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와 있거든요. 오늘 또 경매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조금 나막스 보이고요. 이쪽도 이제 장어, 참돔 보이고, 이제 여기도 나막스, 옆에 바라조기, 병어, 자랭이 병어, 사시미 병어, 삼단 병어, 사시미, 20미 그렇게 있고요. 여기도 자랭이 병어하고 바라조기, 그 다음에 갈치, 갈치가 지금도 계속 나오곤 있는데 큰 마리갈치가 별로 보이지는 않아요. 오늘은 저희 참돔도 많이 보이고요. 갑오징어도 어제보다 많이 보이는 것 같고요. 배들이 많아서 그런지 물량은 많이 잡아온 것 같아요. 여기도 갑오징어 많이 잡아왔고요. 이쪽도 갈치. 저쪽으로 쭉 지금 작업을 하셔서 이제 제가 이쪽 저쪽 돌아다니면서 찍고 있어서 조금 화면이 어지러울 수도 있으세요. 이제 상인들도 피해야 되고 사람들도 좀 피해서 찍어야 되는 게 있어서 이쪽은 백조기고요. 달병어도 있고요. 참돔도 나왔고요. 여기는 간재미, 그 다음에 갑오징어, 바라조기. 어제 어떤 분이 바라조기가 뭔가요? 그러셔가지고 제가 이제 안강망배에서 나오는데요. 안강망배는 마구 이렇게 위씨알, 아래씨알이 균일하지 않고 이렇게 유자망 같이 기계로 선별해서 놓은 게 아니라 그냥 잡아오시는 대로 아래는 조금 작은 씨알, 위에는 위씨알은 조금 굵은 거 이렇게 나가지고 경매 보신다고 그래서 마구 담아서 바라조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바라조기는 사이즈가 일정하지 않아요. 위가 크다고 해서 밑에도 큰 게 아니고요. 잔조기 같은 게 아래에 들어있을 수도 있어요. 사이즈는 보통 한 20에서 23cm도 나오는데 그런 거는 몇 개 드물어요. 만약에 25망 이렇게 넘게 그게 많다면은 가격대가 어마어마하겠죠. 바라조기는 사이즈가 균일하지 않고 뭉탱이로 작은 씨알, 위씨알, 큰 씨알 이렇게 많이 담아서 넣으셨다는 거 아시면 좋으시겠습니다. 여기도 지금 나막스 보이고요. 이쪽도 장어 보이고요. 자랭이 병어, 그다음에 먹갈치. 이제 갈치들이 앞에서 좀 보니까 이렇게 마리갈치들이 아주 큰 사이즈가 나왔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갈치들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건데 아직도 그닥 예년에 비해서는 크지 않아요. 지금도 이제 큰 갈치로 소갈치, 다띠갈치로 뺀 갈치들이 다띠갈치가 옛날에 두띠갈치 같고요. 지금 소갈치로 뺀 갈치가 작년에 한띠갈치 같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손님분들이 왜 이렇게 한띠갈치라도 안 크냐 그러는데, 이 갈치 자체가 크질 않아서, 크지 않으면서 가격대는 높으니까 이제 작년에 드시던 분들을 생각하시면 작년에는 이렇게 안 작았는데 너무 비싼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도 하시는데, 저희도 생각해도 요즘 갈치값이 너무 비싸고 비싼 대신에 사이즈가 적어서 저희도 지금 고객님들하고 말씀드리기도 그러고 그래서 항상 그게 좀 걸리더라고요. 이쪽 바라조기 그리고 이렇게 좀 칠석조기 많이 잡아와 가지고 지금 비닐에 쌓였는데요. 여기는 지금 자망 한 척에 홍어 450상자. 오랜만에 이만한 홍어를 본 것 같아요. 층층이 쌓여져 있어 가지고 이제 옛날 같으면 이제 배들이 많이 오고 그러면 이게 하나씩 쭉 이렇게 깔려져 있을 건데, 이제 이 배가 차지하는 자리가 적어서 그런가 칸칸이 쌓아 올렸어요. 근데 오늘 또 오랜만에 홍어가 나와서 이 오늘 홍어 경매가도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저기까지 있는데 오랜만에 홍어 보니까 너무 반갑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망에 유자망 12척에 조기가 너무 조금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또 경매가도 높고 오늘 또 어쩔려신지 이게 저번 주까지 저한테 사드신 분들이 오늘의 이 경매가, 그리고 저희도 이제 오르면 저희도 올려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의 마진을 보기 때문에 올랐네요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을 보고 이제 오늘 또 주문을 해서 고객분들을 만날지 생각 중입니다. 오늘 조기가 너무너무 이뻐요. 색깔들이 이쁘고 백미조기도 빛깔들이 너무너무 이쁘고 좋으네요. 여기까지가 오늘 목포 판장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침엔 추웠다가 낮엔 더웠다가 저녁에도 추웠다가 날씨 일교차가 심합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